삼십 명 선발은 조금 화학과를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되게 희망적인 얘기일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부산대학교를 함께 살펴볼 겁니다. 부산대학교는 굉장히 음, 제 기준에는 멋있는 학교인데 여러분이 좀 유의하셔야 될 것이 그 부산대학교는 캠퍼스가 세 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국립대학교면서 캠퍼스가 세 개고 각 캠퍼스별로 당연히 이제 그 선호가 좀 다를 것이고요. 어, 뭐 밀양에도 있고 양산에도 있고 이런데 이제 그런 것에 대해서는 이제 인원수표를 보면서 좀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해서 인원수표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음, 부산대학교가 총 인원수는 얼마나 되냐? 많죠. 어, 많은데, 음, 가군과 나군에서 각각 팔백사십삼 명, 육백사십 명으로 총 인원수는 약 천오백 명 정도를 이제 정시에서 선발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대학 소재지 현황을 이렇게 나눠놨는데요. 요걸 좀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부산 캠퍼스, 양산 캠퍼스, 밀양 캠퍼스가 있는데 밀양 캠퍼스는 두 개 학과밖에 없으니까 엄청 조그맣겠죠. 나노과학기술대학이랑 생명자원과학대학이 있고요. 두 번째로 큰 양산 캠퍼스는 여기에 이제 의과대학이 있다 보니까 또 이제 의생명 관련 학과가 다 여기 있다 보니까 여기는 좀 이제 좀 큽니다. 그래서 간호대, 의과대, 의생명공대, 어, 그다음에 치의학 전문대, 한의학 전문대를 운영하고 있다. 그래서 부산대는 기본적으로 의대도 있고 치대도 있고 한의대도 있는데 여긴 전, 하, 치의학 전문대, 한의학 전문대학원, 그러니까 대학원 위주의 구성으로 이제 해왔다는 거죠. 그리고 부산 캠퍼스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그 부산 캠퍼스인데 인문, 사회과학, 자연과학, 공과대학, 사범계학, 경영대학, 경제통상대학, 생활환경대학, 약학대학, 예술대학, 스포츠과학부, 그 다음에 정보의생명대학을 이렇게 두 개를 캠퍼스로 나눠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정보컴퓨터공학부는 이쪽에, 그 다음에 의생명융합부는 이 의과계열이 같이 있는 쪽으로 해서 나눠놨는데, 이럴 거면 그냥 정보컴퓨터공학부 이렇게 놔두고 여기다 의생명융합공학부 이렇게 놔두면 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굳이 대학을 두 개의 캠퍼스에다 나눠놨는지 저는 물어, 좀 물음표입니다. 여기 보시면 양산 캠퍼스, 밀양 캠퍼스는 분교가 아니고 특성화된 단과대학이 소재한 캠퍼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캠퍼스가 세 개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인원수 상당히 많죠. 정시 인원수만 천오백 명이다. 특별히 이제 인원수 중에서 제가 좀 봐야 될 곳은 의예과, 의예과를 가군에서 삼십오 명이나 선발하고요. 그 다음에 학사사 통합과정으로 치의학 전문대학 가군, 그 다음에 통합과정으로, 어, 나군에 다섯 명, 이렇게 두 개가 가군, 나군 나눠져 있고, 의예과랑 치의학전문대학원은 이제 같은 가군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기본적으로 다군에는 인원수 선발하지 않고 가군과 나군에 어떻게 학과가 쪼개져 있는지 위주로 보시는 게 좋은데, 오늘 학과를 전부 다 디테일하게 보진 않을 거예요. 이유는 여기 학과가 엄청나게 많고 인원수도 엄청나게 많아요. 경영학과가 입결도 높고 인원수도 많아서 최초 합격자랑 최종 합격자랑 점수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그래서 내가 추가 합격을 노리고 여기에 써보는 것도 가능하겠다. 나군의 화학과를 삼십 명 선발하네요. 어, 일반적으로 화학과를 막 열 명 이내로 선발하는 학과, 학교가 워낙 많기 때문에 삼십 명 선발은 조금 화학과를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되게 희망적인 얘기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계공학부를 구십육 명 선발하는데 수시 이월 인원까지 하면은 백 명이 넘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의 있게 보시고, 그런데 부산대학교는 특징이 뭐냐면 어, 인서울대학교랑 좀 달라요. 지거국들은 인서울대학들은 서로 인서울대학교들이 막 서로 이렇게 막 그 조합이 되다 보니까 추합이라는 게 좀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어, 부산대학교는 인원수가 많다고 해서 단순히 추합이 많이 발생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길 꼭 가겠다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 부산 대학, 부산에 사는 학생이 인서울대학인 명지대학교랑 부산대학교를 둘 다 쓰게 되면 부산대학교를 가려고 하겠죠. 그래서 둘 다 붙었을 때 명지대학교 추합이 발생하지 않고, 어, 죄송합니다. 명지대학교를 안 가니까 명지대학교에 추합이 발생을 하는 대신에 결과적으로는 부산대학교는 추합이 발생하지 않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음, 좀 이해 가시죠? 네, 이렇게 인원수에 대해서 좀 봤고요. 어, 다시 이제 돌아와서 입시를 어떻게 하느냐를 살펴보면 가중치랑 환산 점수를 잘 보셔야 할 텐데, 인문사회계 전모집 단위와 체육교육과는 국어 삼백, 그 다음에 수학 교차 지원 가능하고 이백오십, 영어 이백, 탐구도 역시 교차 지원 가능하고 이백오십 해서 천점 만점제로 환산이 됩니다. 자연계열은 이제 국어랑 수학의 반영 비중이 달라지는데 영어는 같고 탐구도 좀 올라가죠. 해서 국어 이십, 수학 삼십, 영어 이십, 탐구 삼십 이렇게 비중을 생각하시면 되고, 나형은 지원할 수 없고 사탐 지원할 수 없으니까 교차 지원이 안 된다. 그럼 교차 지원이 되는 학과는 어딘가요? 자연계열 중에서 원칙적으로는 교차 지원이 안 되고 자연계열 중에서 생활환경대학, 생명자원과학대학, 예술대학 디자인학과, 디자인 앤 테크놀로지 전공 여기까지는 어, 교차 지원이 됩니다. 근데 잘 보세요. 이게 교차 지원이 된다라고 딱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사탐 지원자는 안 되니까 결국 나형 과탐 응시자까지만 교차 지원이 되는 그런 구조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겠네요. 그죠? 예체능계는 수학 안 들어가고요. 삼백, 백, 이백 이렇게 국영탐이 들어가서 육백 점 만점. 그다음에 스포츠과학부는 국어, 국어가 삼백, 영어 이백, 탐구 삼백에서 팔백 점 만점 이렇게 환산이 되겠습니다.
부산대학교 제가 좀 이제 영상 올리기 전에 쭉 살펴보는데, 어, 다른 학교에 비해서 굉장히 이제 언급이 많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영어 영역에 대해서 살펴보게 되면 지금 이백 점 만점으로 아까 이십 퍼센트 들어갔죠? 그래서 이백 점 만점으로 이 등급이 백구십팔 점이니까 감점이 되게 적고 삼 등급 백구십오 점이라 감점이 되게 적어요. 그래서 삼 등급까지는 무난하게 합격이 되고, 그럼 사 등급 합격될까요? 사 등급도 다른 과목을 좀 잘 봤을 때는 합격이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가능할 것 같다. 오 등급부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고요. 영어 사 등급까지라고 하더라도, 어, 기본적으로 백분위 일 이제 포함해서 뭐 자체 변환 표준 점수를 한다던가 뭐 이런 그 수학 가형에 대한 또 그 교차지원한 사람에 대한 유리점이 발생한다던가 하기 때문에 다른 대학에 비해서 조금 복잡한 그런 산출법을 갖고 있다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복잡하다 생각하더라도 어, 예시를 한번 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사 등급까지는 가산점 십 점, 오 등급부터 이제 영 점 이 점 감점한 구 점 팔 점. 네, 그리고 제이외국어 관련 학과나 한문학과를 지원 시에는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제이외국어 한문 영역에서 취득한 표준 점수의 오 퍼센트를 전형 총점에 가산한다고 하네요. 좀 독특하죠? 뭐 호환되는 게 아니라 가산점이다. 그리고 이제, 어, 교차 지원이 되는, 아, 교차 지원이라면 불명확하죠. 왜냐면 여기 과탐을 해야 되니까. 어, 나형도 지원할 수 있는 생활환경대학 식영과, 그다음에 생명과학대학 자연계열 모집단위, 그다음에 디자인 테크놀로지 전공은 나형도 쓸 수 있지만 가형의 표준점수 십 퍼센트를 전형 총점에 가산하기 때문에, 어, 사실상은 조금 나형이 합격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 추합으로는 좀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좀 독특한 점은 이제 천 점 초과할 경우에는 천 점을 처리한다고 하네요. 근데 이제 부산대학교 입결에서 뭐 천 점을 초과하는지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한 예를 들어서 한 구백 점, 한 팔백오십 점 됐을 때 붙을 수 없, 있냐 없냐를 보는 게 맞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다. 아, 근데 이런 건 큰 의미는 있을 수 있겠네요. 의대 같은 경우. 의대 같은 경우에는 뭐 천 점이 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죠. 뭐 그의 수능이 쉬웠다든가 뭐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 거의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그 백분위로 하는 게 아니라 표준 점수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예시를 살펴보면 이런 취득을 했는데 이 친구가, 어, 어디 학과를 지원하냐에 따라서 그리고 뭐 교차 지원이 되느냐 가산점 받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나형의 탐구를 한 학생이니까 이 친구는 받을 수 있는 가산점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백 점 만점에 백삼십일 점을 받았으니까 삼백 점으로 환산할 때는 일 점 오로 곱하겠죠. 그러니까 백삼십일에 일 점 오로 곱한다. 어렵지 않죠?
네, 그리고 이 친구는 한국사 영역 이 등급 및 일본어 원 표준점수 육십구 점을 취득했으므로 환산점수 가점 십 점과 일본어 원의 표준점수 육십구 점의 오 퍼센트를 가산해서, 그러니까 호환해주는 게 아니라, 어, 총점수에서 사과탐은, 어, 두 개를 다 합해가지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를 호환해주는 게 아니라 그냥 가산점으로 처리한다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게 삼 점대 정도의 가산점을 받게 될 거 예상이 되는데 삼 점대 정도의 가산점을 받게 되면 꽤 높아요. 꽤 높아서 거의 뭐 국어나 수학에서 하나 더 틀리고 덜 틀리고 이상의 그 점수 차이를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아무래도 부산대학교는 제이외국어의 그 가산점이 생각보다 많은, 어, 순위의 변동을 초래할 것이다 라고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부산대학교에 대해서 열심히 알아봤는데요. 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